2017년 2회 제3과목 가스안전관리 41번 문제입니다. 냉동용 특정설비 제조시설에서 냉동기 냉매설비에 대하여 실시하는 기밀시험 압력의 기준을 적합한 것은, 자, 냉매설비는 우리가 기밀시험 같은 경우는 설계압력 이상의 압력으로 행하는 기밀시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1번 설계압력 이상의 압력이 되겠습니다. 42번 아세틸렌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으로만 나열된 것은, 자, 아세틸렌이 누출되면 낮은 곳에서 체류한다. 그러니까 공기보다 지금 무겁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세틸렌의 분자식을 보면, 자, 탄소는 12g이죠. 네, 2개, 수소 1g 2개. 자, 24, 20, 26g이다. 그죠? 그럼 공기의 무게는 얼마? 29g이죠. 그럼 공기보다 가볍습니다. 그죠? 가벼우니까 이 설명은 틀린 설명이다. 그죠? 자, 2번에 니은. 자, 아세틸렌은 폭발 범위가 비교적 광범위하고 아세틸렌 100%에서도 폭발하는 경우가 있다. 자, 요게 맞는 설명이죠. 아세틸렌 폭발 범위가 가장 넓은 가스입니다. 그죠? 2.5에서 81%. 그 다음에 아세틸렌 100%에서도 폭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자, 발열 화합물이므로 압축하면 분해 폭발할 수 있다. 자, 아세틸렌 자체는 우리가 흡열 화합물입니다. 그죠? 그래서 화합을 할 때 열을 흡수를 해요. 흡수를 하면서 폭발 과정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압축을 하게 되면 그 압축열을 흡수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분해 폭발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되겠다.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하나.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43번 밀폐식 보일러에서 사고 원인이 되는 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밀폐식 보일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FF, 그죠? 이게 강제 급배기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밀폐식 보일러 같은 경우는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밀폐식 보일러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보일러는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를 하는데, 밀폐식의 경우는 강제로 급배기를 행하기 때문에 따로 우리가 보일러실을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이제 1번의 설명이 거리가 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뭐 누출 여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배기통이 위쪽을 향하도록 한다. 그래서 기밀이 유지되게 한다. 그래서 이제 요런 설명이고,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밀폐식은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4번 용기 보관 장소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산소 충전 용기 보관실의 지붕은 콘크리트로 견고히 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가연성 또는 뭐 산소 충전 용기 우리 보관을 할 때 지붕 같은 경우는, 그죠? 지붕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벼운 불연재료 또는 뭐 난연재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불연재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1번에 설명이 틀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45번 다음 가스의 치환 방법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자, 치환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냥 안에 들어있는 가스를 빼는 걸 우리가 퍼지라고 하고, 그죠? 그러면 빼고 나서 안에 채워 넣는 작업이죠. 그냥 교체하는 겁니다. 그죠? 자, 아황산가스, 염소, 수소, 산소. 그러니까 이제 뭐 가연성이든, 그죠? 그 다음에 독성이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산소 같은 경우 또 산소 농도가 있으니까요. 그죠? 가연성 이러면 우리가 폭발 하한계 4분의 1, 그죠? 그 다음에 독성은 허용 농도 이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산소 같은 경우는 18에서 22%. 자, 요 정도가 될 때까지 우리가 치환을 해줘야 되는 거죠. 왜? 이거 이상 됐을 때 폭발이 일어나고 우리가 중독사고 또는 이제 산소 부족 또는 뭐 산소 과잉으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황산가스는 공기로 치환할 필요 없이 작업한다. 이 치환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염소는 허용 농도 이하가 될 때까지 불활성가스로 치환한 후 작업한다. 허용 농도 이하. 그죠? 독성이니까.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수소는 불활성가스로 치환한 즉시 작업한다. 치환을 하고 나면은 뭡니까? 검지기로 4분의 1 이하가 되는지 검지를 해줘야 되겠죠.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합니다. 자, 산소는 치환할 필요 없이 작업한다. 산소도 공기로 치환을 해줘서 산소 농도가 18에서 22% 되는지 확인을 하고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치환을 할 때는 전부 다 확인 작업, 그죠? 확인하고 농도 이하가 되는지를 확인하고 작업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 46번 산소, 아세틸렌 및 수소를 제조하는 자가 실시하여야 하는 품질 검사의 주기는, 자, 산소, 아세틸렌, 수소. 자, 이것은 우리가 1일 1회 이상입니다. 그죠? 1일 1회 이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기에서는 뭐 1일 2회 이상, 요게 가장 어쨌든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1일 1회 이상. 그래서 우리가 산소 같은 경우는 99.5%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아세틸렌 같은 경우는 98%, 그죠? 그 다음에 수소 98.5%. 이 퍼센테이지 묻는 것도 몇 번씩 나왔고, 그죠? 예. 그래서 검사 주기 1일 1회가 되겠습니다. 47번 내용적이 50리터인 용기에 프로판가스를 충전하는 때에는 얼마의 충전량을 초과할 수 없는가? 자, 충전상수 C는 프로판의 경우 2.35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앞에 문제에서는 이 2.35를 안 줬습니다. 그죠? 그래서 프로판의 정수 우리가 2.35라는 걸 좀 기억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충전량입니다. 그죠? 충전량 우리가 킬로그램을 계산할 때, 자, G는 C분의 V죠. 그래서 C는 충전산수 2.35. 자, V는 체적입니다. 그죠? 그래서 내용적 50리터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게 되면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48번 액화석유가스 제조시설 저장 탱크의 폭발 방지 장치로 사용되는 금속은, 자, 우리가 액화석유가스 저장 탱크, 그죠? 저장 탱크가 우리가 가열이 됐을 때, 가열로 인해서, 그러니까 뭐 화염에 의해서 국부적으로 가열이 됐다 이랬을 경우에 우리가 그 열을 신속히 흡수, 분산시켜 줘야 됩니다. 그죠? 이 열을 가스에 전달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흡수를 해서 분산을 시켜줌으로써 우리가 폭발을 방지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도 상승에 따라서 폭발되는 걸 방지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다공성, 벌집형 알루미늄 합금 박판을 사용한다. 그죠? 이게 열 전달이 잘 되니까, 그죠? 알루미늄 판을 우리가 사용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 49번 운반 책임자를 동승시켜 운반해야 되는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운반 책임자 동승 기준입니다. 그죠? 자, 이것도 우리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독성, 가연성, 조연성, 자, 요렇게 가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화가스가 있고, 그러니까 압축가스가 있겠죠. 자, 이렇게 있으면 독성의 경우는 액화가스는 1000kg, 그죠? 3000kg, 그 다음에 6000kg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압축가스는 100 세제곱미터, 300 세제곱미터, 600 세제곱미터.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거 이상입니다. 그죠? 요 이상일 때 동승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1번에 우리가 압축산소, 산소 같은 경우는 600 조연성이니까, 그죠? 그래서 1번이 관계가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50번 염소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여기 1번, 2번, 3번은 맞는 설명이고요. 4번 같은 경우 염소와 수소를 혼합하면 냉암소에서도 폭발하여 염화수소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염화수소의 제법 자체가 염소하고 수소를 혼합을 하는 겁니다. 혼합을 하는데 우리가 열을 가해서, 그래서 250도 이상 열을 가하게 되면 우리가 빨리 발생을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법, 염화수소의 제법 자체가 우리가 염소와 수소를 혼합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설명이 좀 틀렸다. 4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51번 다음 각 고압가스를 용기에 충전할 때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아세틸렌은 수산화나트륨 또는 디메틸포름아미드를 침륜시킨 후 충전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후가 되겠죠. 근데 아세틸렌 우리 침륜제죠. 디메틸포름아미드 DMF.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아세톤이죠. 아세톤. 그죠? 그래서 아세틸렌 침륜제는 아세톤과 DMF, 디메틸포름아미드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52번 이동식 부탄 연소기용 용접용기의 검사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요거는 제품 확인 검사에 우리가 고압 가압 검사, 반복 사용 검사, 진동 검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맞는 설명이고, 4번 충수 검사 이렇게 얘기하면 요거는 이제 위험물 탱크에 우리가 뭐 배관이라든지 또는 뭐 부속 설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착하기 전에, 그죠? 부착하기 전에 우리가 탱크 자체의 어떤 안전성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적합성 여부를 검사하는 것을 우리가 충수검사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식 부탄가스용 용접용기 이거하고는 관계없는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53번 LP가스용 염화비닐 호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염화비닐 호스의 규격입니다. 자, 뭐 1번, 2번 요건 맞는 설명이고, 3번 같은 경우 우리가 바깥층의 재료는 염화비닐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바깥층의 재료는 염화비닐을 사용한다. 요게 안층입니다. 안층. 그래서 바깥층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자, 요 설명이 틀렸다. 그래서 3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54번 도시가스 사용시설에 설치하는 가스 누출 경보기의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것도 이제 쭉 읽어보시면 맞는 설명인데, 4번 같은 경우 경보가 울린 후 주위의 가스 농도가 기준 이하가 되면 멈추는 구조로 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기준 이하가 되더라도 계속 경보가 울려야 됩니다. 울려서 그 이상을 우리가 확인하고, 그죠? 확인하고 우리가 뭐 대책을 뭐 강구를 하고 이런 내용이 되겠죠. 중간에 꺼져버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농도가 변화해도 경보는 계속 울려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55번 이동식 부탄 연소기를 올바른 사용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텐트 안에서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동식 부탄 연소기는 밀폐된 공간에서는 사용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밀폐된 공간. 그 다음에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두 대를 나란히 연결해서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병렬, 그죠? 병렬로 사용하는 것을 금지. 그죠? 그래서 2번도 틀렸고요. 자, 사용하는 그릇은 연소기의 산발이보다 폭이 좁은 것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큰 조리기구는 사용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3번은 맞는 방법이 되겠죠. 4번 연소기 운반 중에 용기를 연소기 내부에 보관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뭡니까? 분리죠. 분리를 해야 되죠. 그래서 올바른 사용 방법은 3번이 되겠습니다. 56번 고압가스 용기의 파열 사고의 큰 원인 중 하나는 용기의 내압의 이상상승이다. 이상상승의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내부의 압력이 이상상승했다. 그러니까 뭔가 원인이 있겠죠. 그게 뭐냐면 이제 가열, 그러니까 열을 줬을 때, 열을 주면은 우리가 팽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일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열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중합 반응, 그죠? 내부에서 뭐 어떤 반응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안 되겠죠. 그죠? 적정 충전, 이건 괜찮습니다. 그죠? 만약에 이제 과잉 충전이 되면은 문제가 되겠지만 적정 충전은 관계가 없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7번 액화석유가스 자동차용 충전시설의 충전호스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자, 충전호스의 길이는 5m 이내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충전호스의 길이는 5m 이내, 이거 맞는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에는 우리가 정전기 방지가 돼야 된다, 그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2번 보시면 과도한 인장력에 가해도 호스와 충전기는 안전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뭡니까? 분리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인장력이 가해지면 호스와 충전기는 분리가 되게끔 설치가 되어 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는 더블 터치형 이렇게 되어 있는데 더블이 아니고, 그죠? 원터치형이 되겠죠. 한 번에 떨어져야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 마찬가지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분리가 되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은 1번이 되겠습니다. 58번 고압가스 특정 제조시설의 특수 반응 설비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암모니아 2차 개질로, 그러니까 암모니아 개질로는 특수 반응 설비입니다. 고밀도 폴리에틸렌 분해 중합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고밀도가 아닌 우리가 저밀도 폴리에틸렌 분해 중합기 같은 경우는 특수 반응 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의 설명이 답이 되겠습니다. 59번 독성가스 용기 운반 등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것도 리프트 설치하는 거 맞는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완충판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손수레를 이용하거나 용기 밑부분을 이용해서 운반한다. 이거 맞는 설명입니다. 틀린 것은 이제 4번이 되는데요. 충전 용기를 차량에 적재할 때에는 운행 중에 동요로 인해서 용기가 충돌하지 않도록 눕혀서 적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운반할 때는 운반 차량에 우리가 뭡니까? 세워서 적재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4번의 설명이 틀렸다. 60번 액화석유가스 설비의 가스 안전사고 방지를 위한 기밀시험 시 사용이 부적합한 가스는, 자, 우리가 기밀시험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가스가 통상 공기 또는 질소. 이게 질소 자체가 불활성, 우리가 불연성이기 때문에 사용을 합니다. 근데 공기 중에는 질소가 얼마 78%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79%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그죠? 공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불활성 가스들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기, 탄산가스, 질소 이런 것들이고요. 산소는 잘못하면 우리가 폭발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산소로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